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오늘 사례 하나 또 볼게요. 현재 개인 사업자이십니다. 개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이시고 업종이 꽃 도소매 하시는 분이에요. 사업장을 운영하신 지는 꽤 됐습니다. 한 15년 정도 되셨어요. 이분께서 현재 이용 중인 대출 내용을 보면 정부지원자금 있죠. 정부지원자금으로 5천만 원 정도 있으시고, 그리고 시중은행, 은행 두 곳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5천만 원 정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축은행 세 건, 세 곳에 4,260만 원이 있고요. 그리고 카드론 두 곳에 1,820만 원. 그리고 현금 서비스 이걸로 2,250만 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면 대출은 아주 잘 이용을 하셨는데 이게 문제죠. 이게 이분의 신용점수 나이스 721점, 그리고 KCB 656점. 신용이 좋을 리가 없죠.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어요. 저축은행 두 건에 카드론 이것도 두 건, 현금 서비스가 2,250만 원이나 돼요. 내 거 현금 서비스 다 모아도 다 합해도 이 금액 안 나올 것 같은데 좌우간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현금 서비스를 이용하는 이유는 당연히 이제 돌려막기죠. 사실 아닌 말로 이 현금 서비스 받아서 지금 뭐 사업장을 이용한다는 게 아니죠. 처음에는 그랬겠죠. 그런데 이걸 못 갖고 못 갖고 그러면서 계속 돌려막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금액이 늘어났을 거예요. 그럼 이분의 고민이 뭐겠어요? 너무나도 뭐 뻔하죠. 얘네들 좀 제발 어떻게 통합해 가지고 월 납입 금액을 좀 줄여보고 싶다, 이거겠죠. 자, 이분의 직업이 개인사업자예요. 개인사업자. 안타깝지만 통합이나 대환상품은 개인사업자에게는 적용이 안 됩니다. 저희가 취급하는 상품들 중에서는 적용이 안 돼요.
거기다 신용점수도 좋은 편도 아니고, 차라리 신용점수라도 좋다면 일반 신용대출이라도 나오는지 좀 봐서 얘라도 하나 어떻게 통합을 하면 상환을 대안을 하면 좋겠지만 이조차도 이분은 적용이 안 돼요. 더 이상 방법이 없죠. 그래서 상담을 거의 마무리할 때쯤 해가지고 이분이 아파트론이라는, 그러면 아파트론이라는 상품이 가능하냐고 물어보셨어요. 아파트론. 아파트론이 저희가 취급하는, 그러니까 저축은행이나 캐피탈에서 취급하고 있는 신용대출 상품이죠. 그러니까 본인 또는 배우자 또는 부부 공동명의 아파트가 있는 경우에 따로 아파트에 설정을 하지 않고 신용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아파트론은 말씀드린 대로 신용대출 상품이다 보니까 이분처럼 이렇게 부채가 많거나 신용이 이렇게 낮으면 이것조차도 이용이 안 됩니다. 그런데 아파트론이라는 게 가능하냐고 물어볼 정도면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근데 대출 내역에는 담보대출이 없어. 그럼 뭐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는 얘기시네요? 그러니까 그 아파트가 현재 배우자 명의의 아파트가 있다고 합니다. 이 아파트에 대해서 여쭤보니까 현재 KB 시세로 해서 약 6억 5천만 원, 5천만 원 정도 되고, 현재 이 아파트로 해서 은행에 대출이 1억 3천만 원 정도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답 나왔네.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도무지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 배우자 명의 아파트가 6억 5천만 원, 시세가 6억 5천인데 대출이 1억 3천밖에 안 돼. 그러면 은행 거 이거 놔두고 그대로 놔두고 이제 후순위로 개인 사업자이시니까 배우자분이 담보 제공을 하고 본인이 채무자가 되면 아파트 후순위 담보대출을 이용을 해가지고, 보세요. 금액이 5천, 6천, 7천, 8천, 8,200, 8,300, 8,400 1억만 받아도 충분해. 이거 다 하나로 통합이 돼. 그러면 현재 이용하고 있는 것보다 분명 이자도 더 낮고, 이거 통합하니까 이 신용점수는 더 좋아질 것이고, 월 납입 금액에 대한 부담 줄어들고, 그렇게 되면 또 이렇게 대출받을 확률도 줄어들게 되고, 당연히 후순위 담보대출을 이용하면 끝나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채무자가 그게 쉽지가 않다고 합니다. 왜 쉽지가 않느냐?
제가 언젠가 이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반드시 대출은 배우자분하고 결혼하신 분이라면 배우자분하고 상의를 해서 대출을 받으시고, 혹시라도 배우자분이 모르는 대출 내용이 있다면 하루라도 빨리 배우자분하고 이런 대출이 있다라는 걸 공개를 하라고. 왜? 그렇지 않으면 배우자 몰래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대출을 내 힘으로 빨리 갚아 나갈 수 있다면 그나마 다행인데, 이게 해결이 안 돼서 또 대출받고 또 대출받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빚이 이렇게 늘어나 가지고 더 이상 본인 힘으로 해결이 안 될 때, 그땐 별 수 없잖아요. 알리고 싶지 않아도 어쩔 수 없이 배우자분은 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키우지 말고 조금만 했을 때 알려야지 그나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라도 생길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아, 이거 우리 와이프 몰라요. 집사람 몰라요. 그런 말씀 하셔야죠. 이 상황 이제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 고임 자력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없어요. 그러면 배우자분한테 솔직히 터놓고 후순위 담보대출을 받으면 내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으니까 열심히 일해서 갚아나가겠다 라고 무릎 꿇고 사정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 저도 예전에 그래 본 적이 있었기 때문에. 배우자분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 그 말 맞아. 그거 저도 생각 안 해본 거 아니다. 뭐 집사람한테 혼나는 거 그건 별거 아니다. 그런데 이혼을 당할 수도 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누구나. 이렇게 몰래 받으신 분들 말씀 공개를 못하는, 배우자한테 얘기를 못하는 이유가 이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말을 못하고 숨기고 숨기다 더더 일은 커지게 되는 거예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고, 숨기다 보니까 더 커져. 더 이상, 아, 이거 나 이제 더 이상 감당이 안 돼. 이렇게 커져 놓고 그때서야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방법이 없으니까. 안 그러면 집으로 이제 압류 들어오게 되는데, 연체할 것 같으니까. 연체하게 되면 집으로 압류가 들어올 수밖에 없어. 그럼 뭐 다 알게 되는데. 그래서 이혼은 당할 것 같아도 그걸 감수하고 얘기를 했죠. 저 같은 경우에. 근데 다행히 집사람이 별 크게 문제 삼진 않고, 문제 안 삼았겠어요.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었겠죠. 자, 그래서 저도 이 고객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건 이혼 사유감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 그것까지는 모르겠다. 하지만 이혼을 당하더라도 공개를 하세요. 여기서 본인 혼자 <clears throat> 해결 방법도 없지만 본인 혼자 해결하려고 하다간 이보다 사태가 더 커집니다. 더 커져요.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사모님한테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결정을 하시면 연락을 주세요 하고 오늘 상담을 마무리를 했어요. 자, 오늘 내용은 개인 사업자이신 분들이 뭐 배우자 명의든 본인 명의든 공동 명의든 간에 아파트가 있다면 그 아파트로 담보대출이 있어도 후순위로 최대 85%까지 추가로 대출을 이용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또 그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뭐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만약에 대출받을 일이 있다면 반드시 배우자분하고 꼭 상의를 하고 이용을 하시던가, 현재 배우자분이 몰래 내가 대출을 이용하고 있다, 빚이 있다, 그러면 하루라도 빨리 배우자분한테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 빚을 어떻게 갚아 나가야 되는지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시는 것이 그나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더 넓어진다는 거예요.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